사랑하는 우리 선한 청지기 교회 식구 여러분, 오랜만에 목회서신으로 인사드립니다. 아, 이번 주는 아마 두 번에 걸쳐서 제가 여러분에게 목회서신을 보내게 되겠습니다. 이유는 어, 장로님을 세우는 피택 장로 또 선출 투표가 있기 때문입니다. 매우 중요한 일이지요. 교회에 섬기는 리더십을 세우는 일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. 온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 목회서신을 받는 토요일과 주일에는 여러분을 위해서 모의 투표 연습을 하게 됩니다. 자, 왜 그러느냐? 거기에 보시면 이 투표가 무슨 영향을 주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요세미티가 좋으냐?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두 가지 목적 때문에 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 목적은 링크를 이메일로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. 왜냐하면 입력하다 보면 누구나 이메일을 실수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, 갑자기 투표 과정에 나 못 받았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당황하게 되어지지요. 그래서 이번에 꼭 이메일을 체크하셔서 교회에서 모의 투표 링크가 왔는지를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그걸 클릭하고 했는데 이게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, 혹은 나한테는 뭔가 문제가 발생한다 할 수 있습니다. 뭔가 이 정보 인포메이션에 대해서 이름과 이메일이 맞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에는 교회로 바로 전화를 주셔서 연락을 해주셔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. 자, 두 가지 목적 때문에 모의 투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투표하는 링크가 내 이메일로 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. 두 번째, 액세스하여 투표하는데 문제가 발생하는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이 일에 당연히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실수를 우리가 찾기 위한 것이기에 꼭 모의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투표랑 똑같이 세 가지 선택의 문제가 나가게 됩니다. 아, 중복 선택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장로님을 세 분 장로님을 최대한 뽑기 때문에 물론 어, 법적으로 한 분 혹은 두 분 아니면 세 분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선택을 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나는 요세미티가 좋은지 샌디에고가 좋은지, 그죠? 또 이런 형태로 여러분이 선택을 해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본 투표는 이번 수요일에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목회서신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요 목회서신과 함께 받는 토요일과 주일은 모의 투표입니다. 그러므로 토요일에 여러분이 링크를 확인하셔서 없다면 빨리 교회 혹은 만약 교회 연락이 안 되면 우리 조은성 목사님에게 전화번호 나가겠습니다. 조은성 목사님에게 꼭 확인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중요한 일입니다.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수요일 목회서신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조은성 목사님에게 꼭 전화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지금 이 받으신 카톡으로 그대로 답을 쓰셔도 됩니다. 나 못 받았어요 하고 카톡을 치시면 바로 김도혁 목사님에게 전달이 되어집니다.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